이천십칠년 시월 이십사일 미국 의학 매체 기사에서 발췌. 스트레스가 육체와 정신의 건강에 매우 중요한 작용을 한다는 것은 이제 자주 언급되는 것이고 특별히 말하지 않아도 누구든지 스트레스를 받는 생활이 좋을 리 없다 고 생각하겠지요. 하지만 지금은 그런 감각적인 부분을 넘어서 스트레스가 인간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의학 및 생화학의 세계에서 실제적인 결과로서 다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의학 매체에 나와 있던 모두의 기사를 소개합니다. dna 위 변경은 암이나 우울증을 포함한 다양한 육체와 정신 양쪽의 질병의 원인. 이번에 소개하는 기사의 내용은 의학 전문 매체 기사로서 나오는 단어도 내용 자체도 어렵습니다. 용어는 다소 평이한 것으로 대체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모르는 부분이 많습니다만 결국은 스트레스가 dna 메틸화라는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 밝혀졌다 라고 하는 것이 주요 개념입니다. dna 메틸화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위키피디아를 인용하면 dna 메틸화는 디엔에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씨피지 아일랜드라는 배열 부분 등에서 탄소 원자의 메틸기가 부과하는 화학 반응, 후성 유전학에 깊게 관계된 복잡한 생물의 몸을 정확하게 형성하는 데 필수적인 구조로 간주되고 있다. 즉 dna 위 변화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것은 대략적으로 말하면 아래와 같은 염기라고 불리우는 부분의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 dna 메틸화라는 것은 좋다든가 나쁘다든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는 생명체 전부를 위한 중요한 메커니즘으로 예를 들어 유전자 발현 제어를 행한다 라고 하는 것으로 생명의 탄생 그 자체에 크게 관여하고 있는데 인간이 탄생한 뒤의 일로서 dna 메틸화가 발암에 크게 관여하고 있다. 인간의 장기 기억 보존은 dna 메틸화에 의해 제어되고 있다. dna 메틸화가 정신신경계 질병과 관련이 있다. 등이 알려져 있습니다. 즉 거칠게 말하자면 dna 위 메틸화가 있기 때문에 인간은 암에 걸리거나 정신계통의 질병이 되기도 한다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럼 dna 메틸화가 없으면 좋은 것인가 라고 하면 그건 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마도 이 dna 메틸화라는 것이 다발암으로써 암의 발생과 정신계통의 질병의 발생 또는 치매와 관련이 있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dna 위 메틸화가 왜 일어나는지 몰랐던 것인데 이번에 미국 에모리 대학 연구팀의 실험에 의해 스트레스로 그것이 일어난다 라는 것이 밝혀졌다는 것입니다. 즉 스트레스가 암이나 정신계 질환을 일으킨다 라는 것은 단순히 감상적인 의미가 아니라 스트레스가 디엔에이를 변경해서 발병한다 라는 이치가 있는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